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준호입니다. 네, 오늘도 카트, 네, 아이템 개인전 바로 스타트를 해보려고 해요. 음, 애들이 애들이 다 했네. 야, 얘 가자. 야, 방장 스타트. 스타트 하니까 진짜 스타트네. 뭐야, 이거 별 하나잖아. 나, 난이도 한 일이야. 엄청 쉬워. 자, 여기서 일 등 수백 번 했거든요. 오늘도 과연 할 수 있을까? 아, 부스터? 아, 박았지만 부스터로 따라잡고. 오케이. 유도탄. 어, 잘 가고. 꼭 필요 없는 건 나와. 여기서 쉴드가 나왔어야 하는데, 어, 괜찮아, 괜찮아. 아, 근데 안 괜찮아. 야, 잘 비켜. 어, 야, 바나나 함부로 버리지 맙시다. 근데 여기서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어요. 충분히. 어, 전기, 아, 전기가 아니고요. 자석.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어. 육 등이지만 일 등까지 갈 수가 있어요. 아직은. 부스터고, 여기서 직진차로기 때문에 또, 야, 밀어줘서 고맙다. 아, 안 괜찮은, 안 고맙나? 또 자석. 그리고 제가 이 카트 경력이 십 년 넘었기 때문에, 직진차로기 때문에 이거 아무 소용없어요. 유도탄 발사. 어, 쉴드를 썼구나. 야, 이때 쉴드를 내가 써야 되는데 안 나왔어요. 자석고. 어, 물파리 갑시다. 잘 가고. 유도탄. 아, 일 등이야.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. 따라잡히면 제가 유도탄을 쏠 그거예요. 야, 이거 씨. 이때는 앞이 바로 결승선이기 때문에 저 때는 일 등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애들이 못 들어가게 해야 돼.
어, 한 게임 끝났고, 한 게임 하는데 이 분 걸, 삼 분 걸리네. 삼 분에서 총 두 게임만 하면 되겠어요. 음, 이 등. 야, 이건 아까운 건데? 야, 아까워. 어, 레벨업? 나이또? 카트를 바꿔야 되나? 어, 이걸로 하자. 빨랑해, 레디. 안 그러면 내보내던가. 여기도, 어, 딱 직사각형의 그, 저거고. 약간 그 출발이 늦었는 느낌인데? 제가 카트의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. 제가 또 카트의 고인물 아니겠어요? 이게 직진타로기 때문에 필요 없고, 내거 대신 먹었네. 네, 카트의 팁을 알려드리면, 맨 처음에 출발했을 때 아이템전에서는 아이템을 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. 왜냐하면 다 같이 출발하기 때문에, 다 같이 출발을 하기 때문에 먹기가 힘들기 때문에 먹으려고 하면은 안 먹힌단 말이야. 그리고 그냥 눈 감고 가야 돼. 지나가야 돼요. 일 등. 봐봐 봐봐. 유도탄으로 와 올라갔는데 삼 등밖에 안 밀렸잖아. 역시 고인물이야 내가. 아, 선수들만 빼면 저도 고인물은 맞죠. 되게 경력이 엄청나니까 카트는. 제가 아마 이 카트를 몇 년 동안 했지? 제가 이 막, 아, 아마 카트를 저거 저거 저 나쁜 놈.
카트 경력이 제가 일곱 살인가 여섯 살인가 그때부터 했을 거예요. 그래서 경력이 엄청나단 말이야. 그때부터 얻은 노하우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. 그래요. 아, 또 이, 이 등이야? 내 나이가 스물이라서 이 등만 하는 건가? 이렇게 등수도 딱 맞추기가 힘들어요. 전경기랑. 대기실에서 인사를 드릴게요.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